야, 받았지랑.
No, 냠냠.
먹는 거 갖고 그러면 안 돼요. 아, 시원해?
어여.
우와.
또.
됐어?
또.
아우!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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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우!
오이. 뽕.
아우!
마셔. 돌.
아이고.
이거 물 마실까?
아우!
아이고.
아우! 아우!
Oh my gosh. Oh my god.
아우!
똥. 오이. 자.
가자. 아니요. 누나, 누나.
오케이.
아우, 착하네.
가자.
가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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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가자. 야, 야, 야.
<laughs> 보이자리, 보이자리, 보이자리. 아빠 아무. 우와, 우와. 당나귀, 당나귀 타고 어디 가세요? 어? 뭐 하는 거야? 아이! 뭐 하는 거야? 먹는 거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 먹는 건
받았지롱. 여기 받았지롱. 야, 받았지롱.
No, no, 냠냠, 냠냠.
먹는 거 갖고 그러면 안 돼요. 냠냠. 받았지롱.
얼마나 맛있는데.
받았지롱. 아니, 뭐 하는 거야, 뽀뽀? 이제 지금 과자 다 하고 이제 물로 바꾼 거야? 에이, 물을 저만큼이나 먹은 거야? 아우, 정말.
짜조, 짜조.
뭘 도와줘?
짜조.
<laughs> 아니, 뽀뽀가 뱉었잖아.
짜조.
도와줘?
짜조.
아빠
아빠 짜조.
도와줘요 해야지.
자야요.
도와줘요.
자야요.
도와줘요.
좋아. 좋아.
아, 버, 지, 사, 랑, 해, 요.
다. 버. 지. 샤. 양. 해. 요.
밀고.
아우, 잘하네.
해줘.
아니, 해줘가 뭐야.
해줘.
도와줘요.
해줘.
도와줘요 해야지.
해줘요.
해줘요.
해줘.
알겠어요. 해줄게요. 뭐 해줄까요?
해줘.
아, 또 다시 해줘라고 하면 어떡해.
해줘.
해줘요 해야지.
해줘요.
그렇지, 해줘요.
응.
고맙습니다.
저도.
또 도와줘야.
줘.
뭘 줘야.
저도.
아이, 과자를 거기다 놓으면 어떡해. 자기가 고민하고 있어. 아, 표정 뭐야, 표정.
표정 너무 웃긴데?
맛있어. 아우, 귀여워.
틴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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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
희율아, 물 마셨어?
아니?
우와!
아, 어디가? 어디 봐. 어. 뭐해?
좋아하는 거.
누나.
안 나와.
누나.
누나가 지금 희유 찍어주고 있네? 그지? 희유를 찍어주고 있네? 와.
변기에 앉아서 뭐해? 아니, 다리 꼈다. 야, 풍선 못 차. 아이고, 어지러워. 살려줘.
엄마 거 가져갔어, 희유가. 저기 다 보이는데.
<laughs> 진짜 다 보이는데 거울 가져갔네.
진짜 어이없지.
응.
안 숨겨.
우와!
또 어디가?
와, 일어나자마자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고.
어디가?
아, 내가냐?
응? 뭐라는 거야?
나 뭐야?
야, 야.
아, 나무.
문희율, 맘마 먹을까? 대답을 하. 문희율, 뽀뽀.
네, 스티커로 이렇게. 아니, 학교에서 쓰지 않아도 될 그런 스티커들이 엄청 많네.
예.
이건 도대체 뭐야?
아니 선생님이 나 잘하면은 주는 스티커야.
어? 아, 그런 거구나.
진짜 많은데요?
아, 선생님한테 받은 거야, 그러면?
응.
이만큼 잘한 거야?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한 33개 있어.
와,
와우.
내 학교 거.
진짜 학교 생활 너무 잘하고 있어, 우리 진짜. 근데 얘는 머리 좀 감아야 되겠다. 이거 너무 트리트먼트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응.
너무 푸석푸석해.
응?
이게 삐는 잼잼이가 한 거야?
응? 이거?
어.
인형 건데? 인형에서 같이 온 거야.
원래 있었어. 아, 잼잼이 빨리 지금 이러다 늦겠어. 인형 머리 하다가. 아니, 얼마 전에 필통을 새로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필터 한 개 잃어버렸어. 그래서.
필통을 두 개씩 갖고 다녔어? 원래?
원래.
아, 근데 지금 하나 남은 거야?
응.
완전히 뻗었어. 그냥 해열로 그냥 뻗었어. 뽀뽀 막 여기 위에서 막 엉덩이 춤추고.
잼잼이가 거북이를 꼭 찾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찾고 가야 될 것 같아.
너 거북이가 왜?
방에 있는데 무슨 거북이인지 몰라가지고.
무슨 거북이 말하는 거야?
친구랑 우정이란 말이야.
우정 거북이? 도 있었는데?
내가 꺼냈는데 갑자기 인형을 이렇게 보여주니까 사라졌어.
어. 그래? 지금 근데 찾을 건 아니지?
찾고 싶어 하는 거지.
찾았어?
오. 이게 왜
아니, 그게 왜 거기서?
그게 뭐예요?
변기에?
그게 뭐예요?
또 원영이 뭐
아, <laughs> 왜 거기 변기 속에?
뽀뽀죠.
아.
뽀뽀가 넣는 거예요.
뽀뽀가 너무.
잼잼, 그럼 아빠가 엄마한테 얘기해서 찾아놓으라고 할게.
아니면 가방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아까 그 넣으면서 빠져가지고.
그래. 가방 안에 있을 수도 있잖아.
어. 이거.
거북이 좀 보여주세요. 대체 어떤 거였는지.
진짜 거북이 모양이야? 아, 거북이 한 꺼내서 보여줘.
이거 안 나와.
아니, 한 개만 보여줘. 이렇게. 응. 아, 한 개씩 한 개씩이구나. 한 개 한 개.